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Close Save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블록은 내 컴퓨터에서만 쓰는 겁니다. Insert 하나만 더 해볼까요? Insert에서 보시면 insert라는 명령을 실행하시면 여기 brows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Browse 버튼을 누르면 파일 탐색기가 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제가 복사하라고 했던 공유 폴더의 캐드 소스에 뭐 선택하고 OK 누르면 해당 도면이 전부 다 블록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파일을 블록으로 불러들일 수 있는 게 insert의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WBlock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WBlock인데 WBlock은 바로 이런 기능입니다. 자, 잘 보세요. 저한테 필요한 내용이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요 파일을, 요 내용을 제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싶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컨트롤 C가 뭐의 단축키죠? 네, 복제의 단축키죠. 그 다음에 도면을 하나 새로 오픈합니다. 그 다음 컨트롤 V 붙여넣기죠. 그 다음에 Save. 그러면 얘를 내가 원하는 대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제가 얘를 원하는 대로 저장할 수 있어요. 근데 단계가 일단 넘어가죠. 선택하고 컨트롤 C, 새로운 파일 만들고 컨트롤 V, 그 다음 Save. 그럼 단계가 여러 단계겠죠? 자, 다시 봅니다. W 블록을 씁니다. W block. 그러면 블록과 거의 비슷한 이름이 뜹니다. 자, 소스는 object고 기준점은 내가 대충 잡았습니다. Object 선택했고요. 어디로 저장할 건지 물어봅니다. 어디로 저장할지. 똑같이 D 드라이브의 공유 폴더에 여기에 블록 테스트 2번이라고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Save.
그리고 마지막으로 OK. 그럼 저장이 끝난 겁니다. 오픈해 볼까요? 자, 파일을 한번 찾아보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지정한 자리에 이렇게 파일이 생성이 됐고 해당 파일을 오픈하게 되면 이렇게 금방 저장이 끝난 겁니다. 해당 도면 내에서 내가 선택한 것을 파일로 저장시키는 기능, 그게 바로 W 블록입니다. 자, 아까 insert 기능을 봤었습니다. Insert browse를 통해서 방금 저장한 거 오픈, 그러면 이렇게 도면 내용이 오픈돼서 들어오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파일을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다 쪼개서 저장해 놓으면 돼요. 이 블록을 한 개씩 한 개씩 다 쪼개서 저장해 놓으면 됩니다. 그거 필요할 때 불러다 쓰면 돼요. 두 번째 방법은 지금처럼 쓰시면 됩니다. 선택하고 컨트롤 C, 선택하고 컨트롤 V. 어떤 게 편한가요? 굳이 W 블록을 쓰지 않더라도 선택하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해당 파일 불러놓고 컨트롤 V 하면 해당 블록을 금방금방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Attribute를 쓰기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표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높이는 8mm짜리고요. Offset 25mm, offset 50mm. 제가 이렇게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이용해서 글씨를 쓰겠습니다. Justification은 middle center고요. 여기에 이름, 아니 설계, 다시 여기는 justification을 middle center로 하고 도, 명 카피를 할까요? 나머지는 여긴 도, 번, 여기는 날짜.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죠. 미리 이렇게 위치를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attribute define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attribute define, 여기 attdef 또는 여기 리본 메뉴에 보시면 define attribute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중요한 건 태그와 프롬프트입니다. 태그와 프롬프트예요. 이 두 개를 똑같이 주시면 됩니다. 자, 드로잉이라고 할까요? DWG. 그다음 justification은 어떻게 줄까요? Middle left, 글자 크기 2.5mm. 자, 오케이. 그리고 클릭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또 두 명이네요. DWG name 똑같이 복사를 하고 middle left 두 번이네요. DWG number, 그 다음 middle left, 그 다음 데이트, 그 다음 middle left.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필요 없는 내용들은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글씨가 이쁘게 들어가요. 여기까지 해보시죠. 자, 이렇게 만든 것을 블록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는 지우고 블록, 자, 저 테이블이라고 했습니다. 표란 뜻이죠. 기준점 잡고 이번엔 retain 그대로 냅두겠습니다. 이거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retain을 냅뒀고요. 자, 오케이. 블록을 하나 정의됐습니다. 자, insert라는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표가 들어옵니다. 자, 들어올 때, 자, 뭐만 들어오나요? 오른쪽에 내용이 없죠? 자, 클릭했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얘가 뭐가 떠요. 뜨는 게 보이시죠? 자, 이때 계속 여러분들이 물어보셨던 게 이거예요.
바로 여기가 태그고 얘가 프롬프트입니다. 이 프롬프트를 안 쓰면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이 무언지 알 방법이 없는 거죠. 태그는 화면상에 보여지는 거, 화면상에 이렇게 도면상에 보여지는 걸 태그라고 하고, 그 다음 insert 했을 때 비로소 나오는 캐드가 우리한테 물어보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얘가 바로 프롬프트입니다. 태그와 프롬프트의 차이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attribute define 하면 태그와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그죠? 태그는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도면으로 들어가요. 태그가 어디서 쓰나요? 주로 옷 살 때 태그 보죠? 그죠? 옷 살 때 태그 보잖아요. 네, 여기에 attribute가 있습니다. attribute의 내용이 DWG입니다. 라고 정의해 놓는 거예요. 프롬프트는 명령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insert 했을 때 얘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죠. 이럴 때 저한테 물어봐요. 물어봅니다. 이때 데이트가 뭐냐? Drawing number는 A0001이고, 드로잉, 그러니까 도면의 이름은 우리 평면도고, 작성자는 홍길동이고, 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내용이 바뀌었죠? 해당 내용이 이렇게 바뀌어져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attribute입니다. 내용은 있는데 내용을 내가 drawing, drawing name, drawing number, date라고 해놨지만 실제로 insert를 하게 되면 해당 내용이 이렇게 바뀌어져서 들어가는 겁니다. Insert를 또 해볼까요? 그러면 또 물어보겠죠. 또 물어봐요. 날짜가 언제입니까? 10월 14일입니다. A0002번입니다. 얘는 입면도입니다. 홍길동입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매번 표제란을 바꾸어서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attribute의 역할입니다. 자, 썼는데 여기 오타 났어요. 오타 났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수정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ddedit 기억나시나요? 글자 수정하는 명령어 ddedit 클릭해보면 이렇게 뜹니다. 날짜 여기서 수정할 수 있어요. 오케이. 혹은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그러면 똑같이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이렇게 선택하고 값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Attribute Edit를 누르시면 Attribute Edit를 실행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전부 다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표제란이나 부품 번호나 이럴 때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